어, 최근에 이제 안타깝게도 아파트 붕괴 사고들이 여러 차례 이제 발생을 했는데요. 뭐 붕괴 사고의 여러 가지 이유가 어, 원인이 있겠지만 좀 콘크리트에 대한 이제 구조 재료, 건설 구조 재료에 대한 좀 이해가 있었다면 좀 붕괴까지는 발생하지 않았으리라 하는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어, 콘크리트가 굉장히 많은 양이 이 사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도 발생을 하고 있고, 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심도 있는 좀 연구나 이해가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좀 건축 재료에 비해서 아직도 이제 품질 관리라든지 성능 규명이라든지 향후에 어, 새로운 더 성능을 높이는 콘크리트 이런 쪽으로 이제 개발할 여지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요 분야를 좀, 음, 전공으로 해가지고 어, 이 대학원에 좀 진학을 해서 전공 분야로 삼아서 심도 있게 좀 연구 개발하고 어, 공부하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콘크리트에 관련돼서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다양한 재료를 통해서 무궁무진한 이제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걸 큰 매력으로 느끼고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콘크리트는 시멘트에 물, 모래, 자갈들을 적정량을 배합함을 또- 배합하고 굳힘을 통해서 만드는데요. 어, 고대에서 지금 현재 이르기까지 어, 이제 콘크리트는 이제 여러 혼화제와 혼화 재료를 사용함으로써 다양한 성능을 발휘를 합니다. 그 대표적으로 이제 교수님께서 설명하신 이제 시멘트 씨오, 생산 과정에서 씨오투 발생량이 많이 발생되는 시멘트 사용량을 줄인 무시멘트 콘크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어, 강재와 비슷한 고, 고강도를 지니면서도 고유동성을 지닌 유에이치피씨, 그리고 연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섬유보강 재료를 넣은 이씨씨 등 어, 현대 산업 개발에서 많이 요구되어지고 있는 높은 수준의 요구 성능을 만족하면서도 콘크리트의 단점을 극복하는 여러 가지 콘크리트 재료들이 있고 연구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에 대한 연구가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미래의 기술 측면에서 매우 전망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번 연구 같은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콘크리트의 기본적인 단점, 태생적인 단점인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많은 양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그다음에 인장 성능, 낮은 인장 성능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걸 이제 동시에 어, 해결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그다음에 어, 이번 연구를 통해서 어, 건축물이라든지 사회기반 시설물의 회복 탄력성, 그다음에 내구성, 지속 가능성을 좀 획기적으로 개선하는데 기반을 좀 마련했다는 측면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개발한 재료들이 실제 어, 현장에서 쓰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실용화를 위한 연구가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품질, 재료의 품질이라든지 성능의 어, 균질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대량 생산 시스템, 그 다음에 어, 설계 기준과 시방서 등의 개발이 필요합니다. 향후에는 어, 이러한 실제 이제 개발한 재료가 실제 구조물에 사용될 수 있도록 어, 좀 연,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더 성능이 우수한 콘크리트 건설 재료를 좀 개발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진행될 연구는 이제 앞서 나온 이제 여러 가지 성능들을 더욱더 개선한 연구를 더욱 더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이, 여기서 저희가 측정한 역학 성능인 압축강도, 압축강도와 인장 성능뿐만 아니라 뭐 내충격성이라든지 콘크리트 균열폭 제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을 복합적으로 더욱더 연구해서 이러한 연구들이 이제 실제 현장에서 실용화될 수 있도록 이바지하는 게 이 연구의 목표입니다.
어, 대학원생들 분들께 이제 향후 계획을 대학원 진학하거나 현재 대학원생 분들께 어, 뭐 간단히 조언을 좀 해드리자고 드리면, 어, 이제 석사과정하고 박사과정을 좀 구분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어, 석사과정 기간이 이제 이 년으로 짧기는 하지만, 어, 이제 전문가로서 이제 성장하기 위한 이제 기반을 마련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관련된 전공 지식을 당연히 습득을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연구 방법론도 습득을 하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본인이 수행한 연구에 대해서, 어, 그거를 글로 표현하는, 어, 그런 능력들을 좀 키우시는 게, 에, 그거에 중점적으로 키울 수 있도록, 습득할 수 있도록, 어, 어, 좀 신경을 많이 쓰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사과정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독립된 연구자로서 성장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독립된 연구자라고 하면 이제 전공 지식을 바탕으로 좀 문제를 파악을 하고, 그걸 바탕으로 연구 기획을 하고, 그다음에 연구를 수행을 하고, 나온 결과물이 어떤 의미를 갖고 실제 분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갖추어야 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결과물을 어, 논문으로 작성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어, 그 글을 바탕으로 남을 설득하고, 어, 논문을, 어, 수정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대학원의, 대학원생으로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많은 연구 성과물을 얻어 얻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먼저 연구를 진행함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연구에 많이 도움을 주셨는데요. 어, 지도 교수님인 이방연 교수님을 비롯한 전공 교수님뿐만 아니라 저의 연구를 도와준 연구원 분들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학과, 학교 내에서도 많은 지원 프로그램 등으로 인해서 어, 연구 쓰는데 많은 도움이 됐었는데요. 어, 전남대 대학원 많은 분들도 이러한 시스템, 아, 이러한 프로그램을 많이 지원을 하시고 이제 이용하신다면 좋은 연구가 진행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